네, 앞뒤 타이어 교체하고 엔진오일도 교체하려고 지금 정비업소 와서 리프팅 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하부 상태 상당히 깨끗하고, 네, 뒤에 쇼바라든지 부식 일체 전혀 없네요. 네, 신차 나오면서 일 차 언더코팅 한번 돼 있고요. 오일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네, 타이어 앞뒤 교환한 후에 지금 공기압 센서 맞추고 있는데요. 지금 사십 피에스아이 맞추고 삼십 공기압이네요. 예, 주입구에 맞추면은 사십까지 이렇게 맞춰주고 있습니다. 예, 사십이 맞추면 센서가 울리죠. 이렇게. 예, 십칠 년형 예, 스포티지 사 세대입니다. 음, 지금 칠만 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멀리 음성에서 방문해 주셔서 아빠와 아드님이 최종적으로 지금 차량을 선택을 해 주셨습니다. 지금, 어, 정비업소 와서 평생 <laughs> 고객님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엔진오일 교환, 워셔액 보충, 네, 앞뒤 바퀴 타이어 교체, 아, 바퀴 공기압 주입, 예, 하나하나 하부 상태 등 점검해서 다 작업을 마치고, 어우, 오일 교환해서 그런지 차가 상태가 엄청 많이 부드럽고요. 그 전에도 부드러웠는데, 예, 이렇게 소모품 교환하고 라이닝까지 교환을 하니까 네, 너무 좋습니다. 하부 상태, 오일 누유, 뭐 부식 하나도 없고요. 네, 지금 또 주행을 한번 네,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유성 디오토입니다. 네, 풍경도 좋고요. 네, 이렇게 언제 어디서든 사시사철 고객님들이 방문하셔도 실내 전시장으로서 여러분들이 차를 또 쇼핑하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도록 설계된 유성 디오토몰입니다.
네, 육 단 미션을 사용하죠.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음성에서 아드님이 이번에 취직을 하셔가지고 아빠와 함께 방문해 주셔가지고 정말 꽂히셔가지고 구입하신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모델도 있었지만 어, 뭐 한 천구백만 원, 이천만 원 가량 이렇게 되니까 아, 약간의 부담감을 가지셔가지고 십칠 년형 모델로 지금 보시는 노블레스 차량이죠. 네, 이 차량을 추천드렸는데 그냥 보시지도 않고 바로 계약을 해주셨습니다. 십칠 년 이월식 현재 칠만 킬로 탔죠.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십구 인치 휠 들어가 있고요. 네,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와, 정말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고. 와, 휠 기스가 하나도 없고 타이어도 네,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앞뒤 타이어가 남아있는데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네, 십구 인치 휠이고요. 예, 스타일업 모델이 들어가 있어서 네, 주간 주행등 엘이디 사구램프, 실내 상태는 비흡연 차량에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네, 블랙박스, 크루즈 컨트롤, 네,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매력적이죠. 요즘에 이렇게 엘이디 사구 램프가 상당히 매력적인데 네, 눈길을 끄는 것 같습니다. 지금 외관 상태도 어, 이런 정도의 연식에 십칠 년인데 정말 깨끗하게, 어, 관리가 됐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차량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실내 한번 옵션 보도록 할게요. 와, 스포티지 사 세대 정말 빨려 들어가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웰컴 시스템, 전동 시트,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에 내비게이션, 네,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네, 현재 칠만 천 킬로미터네요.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네, 오토 접이식 미러. 예, 열선, 어, 이게 뭐죠? 네, 통풍 시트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죠. 여름, 네, 겨울 열선 시트. 예, 버튼 스마트 시동키. 하나하나가 매력적인데 무엇보다도 예, 지금 이렇게 보니까 와, 이거 뭐 새 차 그 상태로 그대로 유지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어, 자주 뭐 하는 이야기지만 아무리 차가 연식이 오래 안 됐더라도 차량 관리를 잘 하지 못하면 곳곳에 스크래치, 또 뭐 담배 피시다가 재 떨어뜨리고 이제 그런 또 이제 어, 차량 실내 상태, 공기 오염도가 또 많은 이런 차량들도 있는데, 아, 그거에 비하면 연식이 상당히 매력을 끄는, 그리고 옵션도 노블레스급이기 때문에 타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